잘 보여? 인호 잘 보여?
네.
자, 해볼게요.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니까 잠깐만. X가 몇인지를 찾을 거야. 오케이? 잠깐만. 우리 1학년들 이게 되나? 2항 배웠나? 그럼 264x가 a 플러스 5 여기까지 돼요. A 마이너스 a 넘겨서 플러스 a. 그래서 x는 나눠서 264분의 a 플러스 5 여기까지 될까요? 요게 해란 말이야. 여기까지 돼? 오케이? 자, 근데 이게 유한소수가 된다는 건 이제 얘가 유한소수가 됐다는 건 분모가 소인수, 기약분수로 나타내고 소인수분해했을 때 2나 5만 소인수로 가져야 돼, 그지? 2 또는 5만, 그지? 여기까지 돼? 그럼 264부터 좀 살펴보자고. 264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2 또는 5가 아닌 건 위에서 뭐 해줘야 돼? 약분해줘야 돼. 여기까지 동의해? 자, 가볼게. 264는 소인수분해하면 2로 나누면 1, 3인가요? 그죠? 또 2로 나누면 66인가요? 그죠? 2로 나누면 33이네요. 그죠? 얘가 그러면 2의 8승 곱하기 33이야. 아, 2의 3승 곱하기 33이야. 그죠? 33은 3 곱하기 11이죠. 맞나요? 그럼 a 플러스 5가 3, 11은 없애줘야 된다고. 그죠? 여기까지. A 플러스 5가 33은 갖고 있고 그 다음 무언가를 더 곱해도 돼. 그죠?
네.
돼요?
네.
그러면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래. 그러니까 a 플러스 5가 33의 배수인데 33이거나 66이거나 99거나 132거나 이렇게 가겠죠. 그럼 a는 50간 28이거나 61이거나 94거나 127이거나 이렇게 쭉 가겠죠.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 94네요. 그죠? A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 될까요? 이거를 내 화면만 뭐야? 뭐야? 몰입형. 아.
야, 됐어? 김민호,
네.
됐냐고요?
네.
아니, 근데 이거 모르겠다. 이대로 녹화가 되는 건가? 한 번 더. 아니, 그러니까 야, 이거 내가 네 화면 없애고 내 화면만 키울 수 없어?
몰라요.
아, 왜 아파갖고 왼수야.
<laughs>
또 그 다음 갑시다. 22분의 1, 130분의 2에 각각 A를 곱하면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하는데 잠깐만. 22분의 1은 기약분수가 됐는데 130분의 2는 아직 기약분수가 아니라서 2로 나눠주면 65분의 1이야, 그지? 맞아? 22분의 1은 2 곱하기 11분의 1이고요. 얘는 5 곱하기 13분의 1입니다. 그죠? 맞아? 그러면 얘는 11을 곱해줘야 없어질 거고, 그지? 유한소수가 될 수 있을 거고 얘는 13을 곱해야 유한소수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맞지? 그럼 A란 놈은 11 곱하기 13 곱하기 무언가를 더 곱하면 된다며? 돼? 이해가? 근데 가장 작은 자연수 그냥 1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13 곱하기 11, 13, 13, 1, 4, 3 답이라는 거죠. 가장 작은 자연수 143. 이해 갈까요? 너 맞았어? 근데 이거 내가 풀어주지 않았냐? 저번에? 그지? 답만 베꼈구만.
시간이 없었어요.
뭘 시간이 없어. 그래서 지가 안 해놓고 핑계를 대고 있어.
시간이 없어요.
어제는 뭐 했고?
어제요? 어제 영어 단어 계산했는데요?
수학은 왜 안 해?
수학은요? 대만인데요? 어젠 영어 하는 날이고 오늘은 수학하는 날이니까.
너 좀 이따 봐. 분수를 소수로, 얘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대요. 10보다 크고 20보다 작은 자연수래요. 모든 x값의 합을 구해달래. 잠깐만.
2의 제곱 곱하기 5고 3 곱하기 7이고 여기 x가 있었단 말이지. 맞나? 이게 유한소수가 됐다는 건 분모에 2나 5밖에 없었어, 소인수가. 맞아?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놈이 11, 12, 13, 14, 15, 16, 17, 18, 19 중에 하나란 말이야. 그죠? 얘는 소인수분해도 11이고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고 얘는 13이고 얘는 2 곱하기 7이고 얘는 3 곱하기 5 얘는 2의 4승 17 2 곱하기 3의 제곱 이것도 했던 것 같은데 19 맞나요? 여기까지 됐죠? 그럼 봐봐. 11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죠? 2 또는 5 이외의 값이 들어가는 거니까. 맞지? 얘는 3이 있는데 3이 위에도 있으니까 약분이 돼서 오케이 가능하다는 거죠. 너는. 이해가? 그죠? 13 안 됩니다. 그죠? 13 약분이 안 돼요. 그죠? 7 하나 있으니까 약분 된다. 그러니까 너도 가능하다. 그죠? 얘도 3 하나만 있으면 가능해요. 그죠? 2의 4승 2만 있으니까 가능하고 17 안 됩니다. 약분할 수가 없어요. 그죠? 3은 2개 있으니까 하나 남으니까 안 됩니다. 그죠? 19 안 되고요. 그죠? 될 수 있는 수 12, 14, 15, 16 다 더하면 되겠죠. 다 더하면 10, 57 맞나요? 오케이? 될까? 어? 78. 어?
17 안 하지 않았어요?
75. 했지, 이거 했지.
아까 이건 77 질문 것 같은데.
아, 74, 75, 77을 질문했, 이노 77 질문했었냐?
네.
어, 잠깐만, 아니야, 있어. 77이 여기 있어. 자, 얘도 계속 마찬가지네요. 유한소수냐고 묻고 있네요. 그죠? 그러면 2의 3승 곱하기 x 분의 3이야. 그지? 한 자리 자연수 중에서 이게 유한소수가 되는 건 아까랑 똑같은 얘기잖아. 방금 했던 거랑. 한 자리 자연수 1, 2, 3, 4, 5, 6, 7, 8, 9 중에서 넣었을 때 2나 5만 남도록 하는 게 넌 1이니까 되고 2니까 되고 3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4는 2의 제곱이고 5 되고 얘는 2 곱하기 3이니까 3 하나만 있으니까 되고 7, 2의 3승, 3의 제곱이야. 되고요. 되고요. 얘도 돼요. 3 하나만 있으면. 위에서 약분할 거니까, 그지? 맞나? 2의 제곱 2만 있으니까 되겠고 2나 5만 있으니까 되겠고 3 하나만 있으니까 약분되니까 돼요. 그죠? 7 안 되죠? 8 돼요. 그죠? 3 두 개 있으면 약분 하나, 그치? 약분해도 하나 남으니까 안 된다. 그치? 맞나? 그러니까 몇 개 있어? 7개. 답이라는 거죠. 오케이? 돼? 됐나요?
네.
돼? 아, 김민호 이거 왜 못 푼 거야? 17번.
A를 빼먹었어요.
아, 1을 뺐어? 아, 없어서. <laughs> 자, 얘도 볼게요. 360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됐다는 건 360을 소인수분해하면 2의 3승. 맞나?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인가요? 맞죠? 분의 A야. 그러면 얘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얘가 없어져야 돼, 그지? 3의 제곱 없어져야 돼. 즉, A는 3의 제곱 9 곱하기 어떤 수야, 그지? 맞나요? 그리고 근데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B분의 1이었다는 건 이 안에서 다 해결이 됐다는 거지. 그러니까 요 2의 3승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2의 수를 갖고 있지 않았다는 얘기잖아. 맞지? 맞나요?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건 3의 제곱이어도 되고요. 3의 제곱 곱하기 5여도 되고요. 3의 제곱 곱하기 2여도 되고요. 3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이어도 되고 3의 제곱 곱하기 2의 3승이어도 되고, 그러니까 2의 3, 2, 2를 3개, 3개까지, 5를 하나까지 가질 수 있을 만큼 다 가질 수 있다는 거잖아. 돼? 뭐 이렇게 더 있겠죠? 근데 A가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얘밖에 안 되는 거죠. A가 3의 제곱이야. 그러면 2의 3승 곱하기 5분의 1이 B분의 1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B는 몇이 됐냐면 8, 5, 40 됐어요. A는 9가 됐고. 그죠? 그러니까 B 빼기 A 31 답이네요. 그죠? 오케이? 질문 됐니?
네, 저 70번 하나만 더요.
70번 하나만 더? 오케이.
자, 순환소수가 되는 분수의 개수야. 자, 지금 분수니까 순환소수 아니면 유한소수가 될 거란 말이야, 그지? 유한소수가 되는 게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만 있는 거야, 그지? 2 또는 5가 아닌 다른 게 하나라도 섞여 있으면 순환소수라며. 그치? 그럼 2 또는 5만 있는 걸 찾는 게 훨씬 더 빠르지 않겠어? 그래서 그걸 전체 몇 개에서 99개에서 빼주면 되지 않을까?
네.
2부터 100이니까 99개잖아. 이노 여기까지 돼?
네. 네.
됐어? 자, 그러면 2나 5만 있는 걸 볼게. 오케이? 첫 번째, 5를 2개 갖고 있어.
네.
이런 꼴인 거. 오케이?
네.
5를 3개 갖고 있으면 5의 3승은 125니까 넘어가 버리잖아. 분모 볼 거야, 그죠?
네.
그러니까 5의 제곱 곱하기 1이거나 5의 제곱 곱하기 2 하면은 50되고 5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 하면 100이니까 여기까지 몇 개?
네.
3개 있어, 그지? 돼요?
네.
자, 그 다음 5 곱하기 어떤 수 꼴이라면 5 곱하기 1 있고 5 곱하기 2 있고 5 곱하기 2의 제곱 5, 4, 20 있고 5 곱하기 2의 3승 8, 5, 40 있고 5 곱하기 2의 4승 80 있다, 그지? 2의 5승 하면은 더 커져 버리니까 안 된다, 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다, 그지?
음.
이노 돼?
네.
자, 5 없어. 결국 2의 몇 승만 돼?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2의 4승 16, 2의 5승 32, 2의 6승 64고 2의 7승이면 128이 돼버려서 넘어가 버려, 그지?
네.
그러니까 몇 개? 6개 있어. 그지? 그러니까 총 몇 개야?
네.
14개지.
네.
1요? 잠깐만, 왜 15개야? 잠깐만, 15개라고요? 선생님 잘못 셌니? 하나, 둘, 셋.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어? 답이 85라고요? 잠깐만. 잠깐만, 일단 여기 14개지. 이게 14개 맞아? 전체 몇 개였는데?
네.
99개였지. 빼기 14 하면 85 맞잖아. 그지? 그죠? 다 85 아니야? 응.
뭐 잘못했니? 맞지? 선생님, 지금 잘못한 거 아니지? 이해가, 이노?
네.
그러니까 아닌 걸, 그러니까 순환소수가 아닌 유한소수가 되는 걸 세는 게 훨씬 빨랐다 이거죠. 더 적었으니까, 그치?
네.
상황 분류가 훨씬 편했거든. 될까?
네.
오케이. 잠깐만, 야, 이거 끊었다 바로 다시 너 좀 다시 저거 링크 보낼게.
네.